네, 이번 시간에는 한화이글스 역대 외부 에프에이 영입 계약 금액 순위로 탑 텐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케이비오 역대 외부 에프에이 영입 순위 십육 회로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외부 에프에이 영입을 영입한 팀이라는 거죠. 이 위는 엘지 트윈스 열네 번이고요. 삼 위는 롯데자이언츠 열세 번이었습니다. 세 팀의 공통점이 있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팀이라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엘지 트윈스는 좋은 에프에이 자원들을 잘 영입을 했고, 어, 내부에서도 좋은 선수를 키워내면서 결국은 최근 세 시즌 중에 두 시즌을 우승을 하게 되었죠. 아무래도 오랫동안 우승을 하지 못한 세 팀이 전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외부 에프에이 쪽으로 눈을 많이 돌렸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탑 텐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 권혁 선수입니다. 이천십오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삼십이억 계약을 했죠. 권혁 선수의 기록이 아주 빼어나다고 할 순 없지만 권혁 선수가 한화이글스 팬들에게 그 심장에 무언가 뜨거운 것을 많이 불어넣어줬던 선수예요. 특히나 이 선수가 마운드에서 쉽지 않은 모습을 보일 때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에 올라가서 얼굴을 몇 번 다독이면 이내 좋은 피칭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사 년 삼십이억 계약? 뭐 그래, 외부 에프에이 영입으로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계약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물론 당시에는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말이죠. 구 위는 송은범 선수예요. 마찬가지로 십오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삼십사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좀 비싸긴 하죠. 물론 송은범 선수가 이후에 조금 각성한 시즌이 있었어요. 이천십팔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화이글스를 아주 오래간만에 가을 야구에 이끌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팔 위 심우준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오십억 케이티 위즈에서 영입을 했었죠. 심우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발군의 수비 능력, 그리고 좋은 주루 센스, 빠른 다리 이런 거 다 알겠는데 아무래도 비싼 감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음, 계약 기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심우준 선수가 충분히 이 계약을 좋은 계약으로 뒤집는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칠 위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이천십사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육십칠억이었습니다. 최근에 한화이글스가 영입을 했던 에프에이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용규 사 년 육십칠억 생각보다 저렴한데, 물론 이제 물가 상승률을 생각해야겠지만 말이죠. 어찌되었건 육 위에 올라있는 정근우 선수와 함께 이천십사 년에 팀에 합류를 했고요. 이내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용규, 정근우를 주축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에 역시나 가을 야구를 이끌어냈죠. 육 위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정근우 선수입니다. 정근우 선수는 이천십사 시즌뿐만이 아니라 이후에도 내부 에프에이로 계약을 맺으면서 오랫동안 한화이글스 선수로 활약을 했었죠. 사 년 칠십억의 계약.
이 두 선수는 계속해서 묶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정근우, 이용규가 있을 때 한화이글스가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지만 두 선수가 보여줬던 공격에서의 화력은 야구 보는 재미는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용규, 정근우 이런 에프에이들은 실패한 에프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공한 쪽에 가깝겠죠. 물론 팀 성적이 따라주진 않았지만 말이죠. 자, 오 위입니다. 자, 요 선수 보시기에 앞서서 여기서부터는 한화 팬분들이시라면 마음속으로 내 돈 아니다, 내 돈 아니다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보시길 바랍니다. 안치홍 선수예요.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사 플러스 이 년 총액 칠십이억의 대형 계약을 맺었죠. 물론 이 계약은 두 시즌 만에 끝나게 됩니다. 결국은 안치홍 선수가 에프에이 고액 연봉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 드래프트에서 삼십오 인 보호명단에 묶이지 못하면서 키움 히어로즈로 팀을 옮기게 됐죠. 안치홍 선수의 실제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굉장히 많은 금액을 한화이글스에서 지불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참 아픈 손가락이 되었고 이제는 한화이글스의 선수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실패한 에프에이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사 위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영입했던 엄상백 선수입니다. 사 년 칠십팔억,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비쌉니다. 먹튀인지 아닌지는 아직 역시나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판단하기는 이르다라고 스스로를 되뇌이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돈이 많이 아깝습니다. 첫 시즌에 더블유에이알이 음수를 기록을 했거든요. 부디 칠십팔억의 값을 다 하지는 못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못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세 시즌 동안은 말이죠. 삼 위입니다. 정우람 선수예요. 이천십육 시즌 사 년 팔십사억 계약을 맺었죠. 정우람 선수는 실제로 너무 좋은 에프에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마무리 투수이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알을 환산하게 되면 조금은 비싼 금액이다라고 할 수 있지만 적어도 정우람 선수가 있는 구간 동안에는 한화이글스가 적어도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는 걱정할 게 없었어요. 물론 나중에 aging curve가 온 상황에서는 정우람 선수가 등판하는 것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한화이글스의 코치로 역임 중이기도 하고요. 정우람 선수가 활약했던 이천십팔 시즌 한화이글스가 아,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했기도 했고요. 이 위입니다. 채은성이에요. 이십삼 시즌 육 년 구십억 계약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진 모르지만 저는 채은성 선수의 영입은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역시 더블유에이알로 금액을 환산하면 굉장히 비효율적인 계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채은성 선수가 오고 팀의 체질이 개선되었고 그 시즌부터 한화이글스의 젊은 선수들이 그리고 야수들이 조금씩 차츰차츰 성장하고 있는 건 사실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 위입니다. 이번에 계약한 강백호 선수입니다. 사 년 백억. 한화이글스는 처음으로 외부 에프에이 선수를 세 자릿수, 즉 백억에 영입을 했습니다. 강백호 선수가 성공적인 에프에이가 될지 실패한 에프에이 사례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강백호 선수는 여전히 어린 선수예요. 내년 시즌 이십칠 세를 맞이하는 강백호인데요. 부디 한화이글스 역대 최고의 외부 에프에이 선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